김 씨는 낡은 오토바이에 몸을 실었다. 산불 조심 기간, 바싹 마른 풀잎들이 혹시나 불쏘시개라도 될까 염려되어 동네 구석구석을 순찰하는 것은 이제 그의 일상이었다. 오토바이의 덜컹거림에 몸을 맡기고 뒷산 중턱쯤 다다랐을 때 정적을 깨는 날카로운 비명이 숲속에서 울려 퍼졌다. 아, 사람 살려요. 거기 누구 있어요? 김 씨는 오토바이 시동을 끄고 목소리를 높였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혹시 멧돼지라도 나타난 건가? 긴장감에 침을 꿀꺽 삼켰다. 거기 사람 있어요. 다시 한번 외치자 숲속 깊은 곳에서 가냘픈 목소리가 메아리처럼 돌아왔다. 네, 아저씨 와서 좀 도와주세요. 나무집 사이로 햇살이 드문드문 쏟아지는 어두컴컴한 숲길. 숨을 헐떡이며 나타난 여자는 얼마 전 전원마을로 이사왔다는 서울 아줌마였다. 새하얀 얼굴은 흙먼지로 얼룩져 있었고 한쪽 다리를 붙잡고 쩔뚝거리는 모습이 몹시 안쓰러웠다. 등산로가 있길래 호기심에 한번 올라와 봤는데 돌부리에 발을 헛디뎠나 봐요. 여자는 울먹이는 목소리로 상황을 설명하며 애처로운 눈빛으로 김 씨를 올려다보았다. 저 죄송하지만 저 좀 집까지 데려다 주실 수 있을까요? 김 씨는 망설임 없이 손을 내밀었다. 여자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 그의 손을 덥석 잡았다. 순간 부드럽고 따뜻한 감촉이 손끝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나갔다. 이런 기분은 정말 오랜만이야. 생각지도 못했던 오묘한 기분에 기분 좋은 떨림이 느껴졌다. 손이 진짜 곱다. 김 씨는 감탄했다. 길쭉한 손가락, 섬세하게 다듬어진 손톱, 고생 한번 안 해본 듯 매끄럽고 보드라운 피부, 키도 훤칠한 것이 한 백육십오 센티미터는 되어 보였다. 여자는 불안한 듯 김 씨의 손을 점점 더 세게 움켜쥐었다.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덩달아 김 씨도 긴장되는 순간이다. 그녀가 자꾸만 여자로 보였기 때문이다. 저 아주머니, 다리 말고 다른 데는 괜찮으세요? 김 씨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물었다. 여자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김 씨를 바라보았다. 커다랗고 맑은 눈망울이 반짝였다. 네, 다행히 다른 곳은 괜찮은 것 같아요. 걷는 것이 힘든지 여자는 김 씨의 어깨에 팔을 기대며 다른 한 손으로는 김 씨의 팔뚝을 잡았다. 가까워진 거리만큼 은은한 비누 향기가 코끝을 간지럽혔다. 휴, 아저씨 아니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여자는 안도의 숨을 내쉬었다. 가파른 산길을 조심스럽게 내려와 마침내 마을길에 들어섰을 때 김 씨는 왠지 모를 아쉬움이 가슴 한켠에 남아있는 것을 느꼈다. 이틀 후 평화로운 오후 햇살이 마당 가득 쏟아지던 시간이었다. 대문 밖에서 낯선 목소리가 들려왔다. 계세요? 네. 누구세요?
김 씨가 문을 열자 환한 미소를 머금은 여자 하나가 서 있었다. 산에서 만났던 그 아줌마였다. 어머, 아주머니 웬일이세요? 김 씨는 뜻밖의 방문에 반가움과 약간의 설렘을 감추지 못했다. 여자는 쑥스러운 듯 손에 들고 있던 쟁반을 내밀었다. 그날 너무 감사해서요. 집에 있는 걸로 파전을 좀 부쳐봤는데 혹시 드실까 해서요. 아이고, 뭘 이런 걸 다 챙겨주세요. 김 씨는 뜻밖의 선의에 감동하며 쟁반을 받았다. 파전에서는 고소한 기름 냄새가 솔솔 풍겨왔다. 혼자 사시는 분들은 끼니 제대로 챙겨 드시기 힘들잖아요. 저도 혼자 살다 보니 괜히 아들 생각도 나고 해서요. 별건 아니지만 맛있게 드세요. 여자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잘 먹겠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그리고 제가 너무 감사해서 그런데요. 혹시 마사지 한번 해드릴까요? 김 씨는 용기를 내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역시 나이 먹은 여자에게 자연스럽게 작업 걸기에는 마사지만 한 게 없지. 속으로 능글맞게 웃으며 자신의 뻔뻔함에 스스로 놀랐다. 여자는 눈을 동그랗게 뜨며 되물었다. 마사지요? 네. 그날 발목 삐끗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제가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저 마사지 좀 할 줄 알거든요. 어깨 너머로 배운 어설픈 마사지 솜씨였지만 이런 핑계라도 만들어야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것 같았다. 여자는 잠시 망설이는 듯 하더니 수줍게 웃으며 대답했다. 흥, 그럼 한번 받아볼까요? 네. 그럼 잠시 들어오세요. 김 씨는 기대감에 두근거리는 마음을 감추며 여자를 집 안으로 안내했다. 여자는 현관에서 신발을 벗고 거실로 들어왔다. 그런 그녀를 편안하게 소파에 앉도록 했다. 약 삼십 분 정도 정성껏 발과 종아리를 마사지해주는 동안 김 씨는 묘한 긴장감과 설렘을 느꼈다. 귀농 후 오랜만에 여자에게 스킨십을 하는 순간이었다. 시골 생활에 전념하며 살다 보니 여자와 단둘이 앉아 이야기를 나눠본 적조차 가물가물했다. 부드러운 살결의 감촉, 은은한 향수 냄새, 그리고 가끔씩 나누는 눈빛, 모든 것이 새롭고 짜릿하게 다가왔다. 마사지를 마치고 따뜻한 커피를 두 잔 준비했다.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마주 앉아 커피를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김 씨는 자꾸만 이상한 상상에 사로잡혔다. 여자의 얼굴을 가만히 들여다보니 볼수록 탤런트 견미리를 묘하게 닮아 있었다. 뚜렷한 이목구비, 갸름한 얼굴형, 세련된 헤어스타일까지 전형적인 미인의 모습이었다. 스타일도 세련된 것이 확실히 도시에서 오래 살았던 티가 났다. 저 여자도 내가 맘속에 흑심을 품고 있는 걸 알겠지. 김 씨는 능글맞은 미소를 지으며 속으로 생각했다. 전혀 관심도 없는 외간 남자가 마사지를 해주겠다고 하는데 선뜻 집안으로 들어올 여자가 몇이나 될까. 어쩌면 여자도 어느 정도 마음을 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이 점점 커져갔다. 쉰 살이 되었지만 마음은 어린 시절 풋풋한 연애를 시작할 때처럼 두근거리고 설레었다. 아주머니는 아무리 봐도 정말 미인이세요. 김 씨는 솔직한 마음을 담아 칭찬했다. 특히 웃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우세요. 여자는 쑥스러운 듯 얼굴을 붉히며 손으로 입가를 가렸다. 아유, 이제 늙어 빠진 할망군데 아무리 이뻐야 거기서 거기죠 뭐. 겸손한 척 말했지만 입가에는 감출 수 없는 미소가 번져나갔다. 아니에요. 정말이세요. 혹시 견미리 씨 닮았다는 소리 못 들어보셨어요? 여자는 깔깔 웃으며 대답했다. 호, 가끔 듣긴 했어요. 제 얼굴형이랑 헤어스타일이 비슷해서 그런가 봐요. 그렇죠? 제가 보기에도 정말 많이 닮으셨어요. 연예인과 견줄 만큼 미인이시라니깐요. 미인이란 소리는 언제 들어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여자는 기분 좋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분위기가 무르익자 김 씨는 조심스럽게 궁금했던 점을 물어보았다. 그런데 여기 혼자 지내세요? 여자는 잠시 침묵하더니 나지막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네, 저 사별하고 혼자 지낸 지 사 년째예요. 안녕하세요. 올해 쉰 살. 전라북도 시골 마을 이장 김씨입니다. 칠 년 전 사랑하는 아내와 하나뿐인 아들을 불의의 사고로 잃었어요. 그날은 잊을 수도 없네요. 회사에서 정신없이 일하던 중 장모님께 다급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아내가 교통사고가 났다고. 믿을 수 없는 소식에 응급실로 달려갔지만 아내는 이미 차가운 모습으로 누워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 잘하고 와. 저녁엔 해물찜 해줄게 라며 환하게 웃던 아내의 모습이 마지막 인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장모님 말씀에 따르면 하굣길 아들을 태우고 저녁 해물찜 재료를 사러 가던 길에 사고가 났다고 했어요. 그 후 일 년은 캄캄한 절망 속에서 보냈습니다. 극심한 우울증과 불면증에 시달리다 마흔여섯 살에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고향으로 내려왔죠. 시골은 따뜻하게 저를 맞아주었어요. 더 이상 도시에 욕심낼 것도 없이 땀 흘려 밭을 일구고 어머니 손맛 그대로인 고향 음식을 먹으며 동네 사람들과 정을 나누니 잃었던 삶의 의욕이 조금씩 되살아났습니다. 어르신들은 저를 막둥이처럼 살갑게 대해주셨고 귀농 삼 년 차에는 얼떨결에 마을 이장까지 맡게 되었죠. 고향에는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이천 평 남짓한 밭이 있었어요. 처음엔 의욕만 앞서 비닐하우스 짓고 오이, 대추, 고추 가리지 않고 닥치는 대로 심었죠. 정부 지원으로 농기계, 융자까지 받아 트랙터며 각종 기계를 들였지만 농사 초보 혼자 감당하기엔 너무 벅찬 일이었습니다. 결국 시행착오 끝에 제초 작업이 비교적 쉽고 손이 덜 가는 도라지 농사를 시작했어요. 다행히 밭은 완만한 경사 덕에 배수가 잘 되었고 도라지 키우기에 안성맞춤이었거든요. 주로 삼 년근, 육 년근 도라지를 재배하는데 씨를 뿌린 후 삼 년마다 밭을 옮겨 심어야 제대로 된 약성을 지닌 도라지가 되었어요. 올해는 딱 삼 년째 되는 해라 도라지 이식 작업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서 십 분 거리에 있는 전원주택 단지에 새로운 이웃이 왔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단지 안 십여 가구는 제가 이사 오기 전부터 있었는데 육십 대쯤 되어 보이는 아주머니 한 분이 새로 이사를 왔다며 인사차 이장인 저를 찾아온 것이었죠. 주말 별장이 아니라 아예 눌러 앉아 살고 싶다며 앞으로 잘 부탁한다는 인사를 건넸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아주머니는 텃밭으로 쓸만한 땅이 있는지 물었고 저는 흔쾌히 도라지밭 한쪽 귀퉁이를 내어주었어요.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아주머니는 육십이 세의 경기도 성남에서 남편과 사별하고 시골 전원 생활을 꿈꾸며 이곳까지 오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홀아비인 저와 과부인 아주머니, 어쩌면 비슷한 처지였기에 처음부터 서로에게 끌렸는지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주변 시선 의식 않고 조건 따지지 않으며 서로 의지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도 있겠다는 막연한 기대감이었을까요? 처음 보는 여자는 모든 남자의 이상형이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게다가 아주머니는 동네에서 가장 젊은 축에 속하는 분이었어요. 도회지 분이라 옷차림도 촌스럽지 않았고 풍만한 몸매는 아니었지만 수수하면서도 웃는 모습이 호감 가는 얼굴이었어요. 아주머니를 볼 때마다 저도 모르게 마음이 설렜습니다. 어느 날 도라지밭으로 향하던 길에 아주머니가 제 오토바이를 발견하고는 이장님, 저도 밭에 가는 길인데 태워주세요 하며 달려왔어요. 반가움에 양손을 머리 위로 흔드는 모습이 어찌나 앙증맞고 사랑스러워 보이던지요. 나이가 들어도 여자는 여자구나. 남자에게 예뻐 보이고 싶은 마음은 변치 않는 건가 봅니다. 이장님, 고마워요. 어차피 같은 방향인데요. 당연히 모셔다 드려야죠. 아주머니는 육십 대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고운 모습이었어요. 남편분이 대기업 임원이셨다고 하더니 고생 모르고 곱게 늙으신 듯 했습니다. 시골 내려와 밭을 다닐 때 타려고 전기 오토바이를 샀는데 뒤에 여자를 태우는 건 처음이라 왠지 모르게 설레고 긴장되었습니다. 꽉 잡으세요. 사고 나면 책임 못 집니다.
네, 제가 일부러 속도를 조금 높이자 아주머니는 무섭다며 제 허리를 꽉 끌어안았습니다. 이거 제가 임자 없는 놈이라고 너무 끌어안는 거 아니에요? 아이, 왜 그러세요? 무서워서 그런 건데. 아주머니는 멋쩍게 웃었습니다. 십여 분 달려 아주머니 집 앞에 도착했죠. 시골에 내려와 여자 손 한번 제대로 잡아보지 못한 호라비가 과부를 뒤에 태웠으니 온통 정신이 딴 곳에 팔려 엉뚱한 상상만 머릿속에 가득 찼어요. 마치 데이트하는 것 같아요. 아주머니가 수줍게 말했어요. 하, 저도 여자랑 오토바이 같이 타는 건 삼십 년 만인 것 같습니다. 호호, 십 년 만에 여자를 태워보니 어떠세요? 저도 데이트하는 기분인데요. 이렇게 몇 마디 나누고 집으로 돌아가려는데 아주머니가 뜻밖의 제안을 했어요. 이장님, 청국장 맛있게 끓여놨는데 저녁 드시고 가실래요? 태워줘서 고맙다며 저녁 식사를 대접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닙니다. 밥까지 얻어먹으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괜히 쑥스러운 마음에 사양하자 아주머니는 섭섭해하며 말했어요. 어차피 둘 다 혼자 저녁 먹는 처지에 오늘만큼은 궁상맞게 혼자 드시지 말고 같이 먹어요. 얼른 따뜻한 밥 해줄 테니 들어와요. 그러면서 제 손을 잡아당겨 집 안으로 이끌었습니다. 이러다 동네에 이상한 소문이라도 나면 어쩌시려고 그러세요. 다 늙어서 그런 거 신경 쓰면 뭐해요. 아, 네, 그럼 그렇게 하죠. 얼떨결에 아주머니 집 안으로 들어섰어요. 혼자 사는 집이라 그런지 집안에는 묘하게 아늑하고 따뜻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냉장고에서 시원한 매실 음료를 내어주더니 주방에서는 구수한 청국장 냄새가 코를 간지럽혔어요. 식탁에는 매콤한 제육볶음, 구수한 청국장, 밥에 비벼 먹기 좋은 무생채까지 푸짐하게 차려져 있었죠. 아주머니는 쑥스러운 듯 갑자기 귀한 손님이 오셨는데 술이 빠질 수 없지 하며 선반 위를 가리켰습니다. 이장님, 우리 더덕주 한잔 할래요? 오토바이 운전해야 하는데요. 괜찮아요. 딱 한 잔만 해요. 술 취하면 오토바이 여기 두고 걸어가면 되죠. 혹시 밤길 무서워서 그래요? 호호. 아주머니는 막무가내로 더덕주를 가져와 술잔에 따랐습니다. 이거 이러다 술 취해서 사고 쳐도 저는 모르는 일이에요. 호호. 하나도 안 무섭네요. 정말요? 아주머니는 제가 남자로 안 보이시나 봐요. 오토바이도 서슴없이 올라타고 야심한 밤에 집으로 초대해 식사 대접에 술까지 주시는 걸 보니 말입니다. 저도 아무한테나 이러는 건 아니에요. 그럼 저는 아무나 아닌 건가요? 당연히 아니죠. 우리 이장님이시잖아요. 젊고 매력 있는 남자. 뭐예요? 부끄럽게 갑자기 칭찬을 해주시네. 술잔을 입으로 가져가자 향긋한 더덕향과 톡 쏘는 듯한 술맛이 입안 가득 퍼져나갔습니다. 자, 아주머니도 한 잔 받으세요. 이제 같이 한 잔 할까요? 짠. 그럴까요? 우리 잘생긴 이장님이랑 한 잔 해볼까요? 아주머니는 아들이 경기도 파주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어 남편과 사별 후 자연스레 혼자 지낸다고 했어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술잔을 기울이다 보니 시간이 훌쩍 지나갔죠. 술이 독했던 탓인지 평소와 다르게 몸에 힘이 쭉 빠지면서 갑자기 졸음이 쏟아지고 몸이 나른해졌습니다. 아주머니, 저 한두 시간만 여기 누웠다가 술 깨면 집에 갈게요. 하고 거실 소파에 눕자마자 깊은 잠에 빠져들었어요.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눈을 떠보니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아주머니가 제가 누워있는 소파 옆에 앉아 제 머리를 무릎에 베고 티비를 보고 있는 것이었어요. 제가 깰까봐 그랬는지 티비 볼륨은 최대한 줄여놓은 상태였어요. 제가 헛기침하며 눈을 뜨자 아주머니도 고개를 숙여 저와 눈을 마주쳤는데 저보다 아주머니가 더 당황한 표정이었어요. 아주머니는 민망한 듯 자리에서 일어나려 했지만 제가 괜찮다고 너무 편하고 좋다고 말했어요. 저도 그 순간이 너무 좋았거든요. 이장님, 미안해요. 돌아가신 남편 생각이 나서요. 남편이 소파에 누워 티비 보는 걸 좋아했는데 그때마다 제가 무릎 베개 해주고 머리도 만져주고 새치도 뽑아주고 귀 청소도 해주고 그랬거든요. 이장님 꿀잠 자는 모습을 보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저도 모르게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저는 슬며시 아주머니 손을 잡아 제 머리 위로 가져다 대며 말했어요. 아주머니, 저도 아내가 머리 만져주는 거 정말 좋아했어요. 어머, 이장님도요? 근데 이래도 괜찮겠어요? 아주머니는 얼굴이 살짝 붉어졌지만 제 머리를 부드럽게 쓰다듬었습니다. 괜찮고 말고요. 아주머니, 우리 이렇게 된 김에 오늘부터 연애나 한번 해볼래요? 다 늙어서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나같이 늙은 사람이 뭐가 좋다고. 이장님은 아직 팔팔한데 저 같은 아줌마를 만나도 괜찮겠어요? 호라비 신세는 과부가 알아준다는 말도 있잖아요. 나이가 무슨 상관이에요. 서로 마음 통하고 외로운 사람끼리 의지하며 지내면 좋은 거죠. 안 그래요? 그야 그렇죠. 그리고 팔팔한 남자 만나면 아주머니 입장에서도 손해볼 건 없잖아요. 좋은 거지. 안 그래요? 그야 그렇지요. 아주머니는 제 말에 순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앞으로 제가 하자는 대로 할 거죠? 네. 이장님 하자는 대로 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이장님 말고 서방님이라고 불러요. 네, 서방님.
앞으로 저한테 어떻게 할 거예요? 정성껏 모실게요. 서방님 말씀도 잘 들을게요. 그녀는 나보다 열두 살 연상이다. 성숙한 그녀는 깊이 생각하고 때로는 차갑게 느껴질 만큼 이성적이다. 가벼운 말은 하지 않고 감정에 휘둘리는 일도 없다. 그런 그녀가 사귀기로 한 지 한 달 반 만에 뜻밖의 말을 꺼냈다. 우리 집에서 함께 지내는 건 어때? 동거 제안을 하였다. 순간 머리가 하얘졌다. 내가 그렇게 좋은가? 그녀의 제안은 예상 밖이었지만 이해되지 않는 건 아니었다. 같은 동네에 살면서 야심한 밤 그녀의 집을 찾아갔다가 새벽이면 몰래 빠져나오는 일이 반복됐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다 보면 이상한 소문이 돌 수도 있고 괜한 오해를 받을 수도 있다. 어차피 우리는 서로를 깊이 사랑하고 있고 앞으로 남은 시간이 길지 않다고 생각하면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것도 사실이었다. 하지만 만난 지 두 달도 안 된 시점에서 함께 산다는 건 너무 빠른 결정이 아닐까? 결혼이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건 우리 둘 다 잘 알고 있었다. 그렇기에 더더욱 신중해야 하는 것 아닐까? 하지만 그녀와 함께하는 시간이 행복하다. 매일 밤 같은 공간에서 함께 숨쉬며 같은 아침을 맞이하는 상상을 하면 가슴이 두근거린다. 하지만 이 선택이 맞는 걸까? 주변의 시선과 가족들의 반대를 신경 쓰지 않고 오직 우리만을 위한 결정을 내려도 되는 걸까? 머릿속이 복잡하다. 사랑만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걸 알기에 고민이 깊어져만 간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그 사랑은 진짜다.